하이드로그래픽스로 알려진 수성 인쇄는 인쇄된 디자인을 3차원 표면에 적용하는 방법이다. 이 인쇄 방법은 금속, 플라스틱, 유리, 단단한 목재 및 기타 다양한 재료에 사용할 수 있다. 이 방식은 전사 필름이 액체 위에 떠 있도록 한 후에 수조 내의 액체에 인쇄될 물품을 집어넣어 인쇄를 하는 방식이다. 인쇄하는 과정을 보면 먼저 인쇄할 대상을 페인팅이나 클리어 코팅 등으로 표면 처리를 해서 인쇄할 준비를 한다. 그래픽 이미지가 그라비아 인쇄된 폴리비닐 알코올 하이드로그래픽 필름을 물탱크의 물 표면에 조심스럽게 놓는다. 이 투명 필름은 수용성인데 활성화제 용액을 스프레이로 뿌리면 필름이 녹는다. 인쇄 대상을 물에 담그기 시작하면 물의 표면 장력으로 인해 패턴이 인쇄 대상의 모양을 따라 휘어진다. 그 다음 물에 헹구더라도 잉크가 이미 붙어서 떨어지지 않는다. 최종적으로 잉크를 건조시킨다. 활성화제의 화학 성분이 잉크와 인쇄 대상의 결합을 강하게 만든다. 아마존에서도 이런 인쇄된 필름과 활성제를 판매한다.